A, B, C 세 사람이 일렬로 나열되어 있는 전구가 있어. 에이엔이라고 해서 밑에 첨자가 n인데 n은 일부터 시작하는 자연수야. 자연수는 끝이 없다는 거 알아야 돼. 여기서 이제 그걸 파악한 다음에 A는 첫 번째 전구 에이원을 점등한 후 요렇게 점등을 할 거야. 그러니까 요 밑에 첨자가. B는 에이투를 점등을 했어. 불을 켠 다음에 그 다음부터 요걸 점등을 할 거고, C는 요렇게 삼을 점등한 다음에 요렇게 점등을 할 거야. 그러면 이제 우리는 자연수 K에 대해서 각 전구를 한 사람이 한 번씩만 점등해서 모든 전구가 점등되도록 하는 순서쌍을 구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한 사람이 한 번씩 점등한다는 게 무슨 뜻인지를 설명을 해볼게. 일단 A는 선생님 밑에 그냥 점등하는 숫자만 적을게. 여기 밑에 첨자만. 얘가 일을 점등을 하면 그 다음에 K는 이부터 여기다 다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B는 일단은 이는 점등을 할 거고 C도 삼은 점등을 할 거야. 근데 여기다가 지금 다 일을 집어넣으면 A는 일 플러스 P를, 그러니까 일이 아니고 이, 이부터 넣으면 요것 때문에 이부터 집어넣으면은 일 플러스 P고 얘는 이 플러스 Q고 삼 플러스 R이 돼. 그 다음에 이제 K에다가 삼을 집어넣어. 그럼 얘는 일 플러스 이피를 점등하고 얘는 이 플러스 이큐를 점등하고 얘는 삼 플러스 이알을 점등하는 거야. 그 다음에 K에다가 또 뭐 집어넣어? 사 집어넣어. 그러면 일 플러스 삼피, 이 플러스 삼큐, 삼 플러스 삼알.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냥 이렇게 해서 계속 이렇게 점등이 되는 거야. 근데 이제 니네가 봤을 때 이제 얘네들이 중요한 건 뭐냐면 각 한 사람이 한 번씩만 점등해서 모든 전구가 점등이 된다는 얘기는 에이비씨의 합집합이 자연수가 돼야 된다는 거고, 모든 저게 다 합쳐서. 근데 한 사람이 하나씩만 전구를 점등을 한다는 것은 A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고 겹쳐지는 게 있으면 안 되는 얘기야. 안 된다는 얘기야. 얘는 B와 C의 교집합도 공집합이고 C랑 A의 교집합도 공집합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이제 요 뒤에 게 중요한 거야. 왜냐면 이제 일, 이, 삼 다음에 여기 중에 하나가 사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일 플러스 P가 사인 경우부터 해볼게. 그러면 P는 삼이야. 그럼 이제 A 먼저 우리가 집합으로 나타낼 수 있어. 여기다가 삼을 집어넣으면 P가 삼이야. 그럼 A는 일, 사. 어차피 이거 삼의 배수가 내가 삼씩 커지는 거야. 배수라기보다 삼씩 커져. 삼이 육이니까 칠이잖아. 계속 삼씩 커져. 그럼 얘는 십이고 십삼 뭐 이렇게 나가는 거야. 근데 이제 B는 봐보자. 그러면 어차피 여기서 좀 쉬운 건 뭐냐면 얘가 일, 이, 삼이니까 나머지가 일, 이, 삼인 경우니까 Q도 삼이면 우리가 Q가 또 삼이면 A는, 아니 B는 이렇게 하나씩 넣어보는 거야. 이, 오, 팔. 그치? 여기다가 선생님 집어넣으면 삼, 삼은 구에다 이 더하면은 십일. 그러니까 얘도 돼. 십사. 이렇게 겹쳐지는 거 없지. 그 다음에 C는 당연히 얘도 삼, 삼. 그러니까 삼의 배수가 되면 R이 삼이면 얘도 삼, 육, 구, 십이 이렇게 나가. 그럼 이제 얘네들을 합치면 이제 자연수 전체가 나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이렇게 나오잖아. 그리고 교집합은 다 공집합 맞아. 그래서 일단 요거는 맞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를 봐보자. 두 번째에서는 우리가 일 플러스 P가, 색깔은 초록색으로 할게. 일 플러스, 아, 일 플러스 아, 이 플러스 Q, 미안. 아, 말을 이상하게 하네. 어, 이 플러스 Q가 사인 경우로 해보자. 그러면 Q는 이가 나와. 그러니까 일단은 B부터 찾을게. B는 여기다가 이제 이 집어넣으면 이, 사, 육, 팔, 십이 이렇게 나가. 이해돼? 십, 십이 이렇게 짝수야. 아, 근데 일단은 얘는 간격이 좀 좁아지긴 했어. 그럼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 얘가 일이니까 여기에 이가 있으니까 삼. 아니, 삼도 있네. 일, 이, 삼은 안 되고 사 있으니까 오나 칠 중에 하나가 돼야겠지. 근데 얘가 더 작고 얘가 더 크니까 일 플러스 P가 오인 경우로 한번 해보자. 일 플러스 P가 오고, 왜냐면 육은 여기 있으니까 겹쳐지면 안 되니까 삼 플러스 R이 칠인 경우로 한번 해볼 거야. 이게 되는지. 그럼 여기서 P는 사고 R도 사가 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A는 일, 사씩 커지는 거니까 오, 겹쳐지는 거 없어. 사 커지니까 구. 왜냐면 계속 홀수가 나와. 이해되지? 여긴 다 짝수야. 그 다음에 사 커지면 십삼. 일단 이거는 가능해. 겹쳐지는 거 없으니까. C도 봐보자. 삼부터 시작해서 사 더하면 칠, 사 더하면 십일, 사 더하면 얼마 나와? 십오. 근데 위에 건 짝수인데 얘네들은 다 홀수야. 그러니까 얘랑은 하나도 안 겹쳐져. 근데 A랑 C도 안 겹쳐져. 왜냐면 일, 삼, 오, 칠, 구, 십일, 십삼, 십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얘도 돼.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삼 플러스 R, 제일 마지막 얘가 사인 경우를 한번 해볼 거야. 얘가 사가 되면은 R은 일이야. 그럼 이제 우리가 C를 봐볼게. C는 저기다가 일을 집어넣게 되면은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나가. 이러면 문제가 뭐가 되는 거냐면 일단 일, 이는 됐으니까 얘가 삼, 사, 오, 육, 칠 나가면 얘네들이 다 영이 돼야 돼. 그건 말이 안 되지. 피큐알이 자연수니까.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건 아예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저렇게 순서상 두 개만 완성이 되는 거야. 그래서 개수는 두 개. 조금 어려워. 그러니까 뜻을 파악하는 게 좀 어려운 문제였어. 좀 잘 파악해서 문제 푸는 거. 요걸로.